칙칙한 피부를 위한 Step by Step! 불가리안 로즈 폼 클렌저는 농축된 다마스크 장미 오일이 들어있는데 오일 일 킬로그램를 만들기 위해서는 장미가 오에서 칠 톤이나 필요하다고 해요. 병풀 추출물, 알로에 베라잎 추출물, 페퍼민트 추출물, 유칼립투스 추출물, 캐모마일꽃 추출물과 같은 자연유래 성분이 구십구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용법은 스텝 원. 폼 클렌저를 이에서 삼 회 펌핑해 풍성한 거품을 내주세요. 스텝 투. 얼굴 전체에 풍성한 거품으로 마사지하듯 부드럽게 문질러주세요. 스텝 쓰리. 미온수로 충분히 헹궈주세요. 그러면 효과는? 은은한 장미향으로 산뜻하게 생기 충전을, 싱그러운 장미수로 피부를 촉촉하게, 풍성한 거품으로 각질과 피지 정돈까지 할 수 있어요. 싱그러운 장미를 가득 담은 에센허브 불가리안 로즈 폼 클렌저. 센텔라 육십오 그린티 팩은 생녹차잎, 병풀 추출물, 아보카도 오일, 올리브 오일과 같은 순한 자연 성분들로 만들었어요. 특히 진정에 도움을 주는 병풀 추출물이 육십오 퍼센트나 들어있어요. 그래서 사용법은 스텝 원. 세안 후에 적당량을 눈가, 입가를 제외한 얼굴 전체에 펴 발라주세요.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기다려주세요. 스텝 투. 부드럽게 문지르며 미온수로 깔끔하게 씻어내주세요. 그러면 효과는 단 일 회 사용만으로 구십이 퍼센트의 초미세먼지 세정 효과와 예민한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쿨링 효과, 그리고 생 녹차잎을 갈아 넣어 수분 가득한 피부를 얻을 수 있어요. 생 녹차잎을 가득 담은 퓨어힐스 센텔라 육십오 그린티 팩. 씨엘포 프리미엄 브라이트닝 씨벅톤 앰플은 비타민 나무라고도 불리는 산자나무수와 인삼열매, 아위버섯, 감초, 복령 추출물 재료들로 영양을 듬뿍 담았어요. 산자나무수와 나이아신마이드 성분이 피부를 환하게 가꿔줄 거예요. 그러면 사용법은 스텝 원! 가볍게 흔들어주세요. 스텝 투! 안전캡과 몸통을 잡고 부러뜨려주세요. 그리고 분리된 조각은 버리고 안전캡을 앰플 용기에 다시 끼워주세요. 스텝 쓰리! 얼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가볍게 톡, 톡 발라주세요. 스텝 포! 사용 후에 남은 앰플은 받침대에 고정해 다시 사용하세요. 그러면 효과는 칙칙한 피부의 고농축의 영양과 화사한 피부톤, 생기 넘치는 탄력뿐만 아니라 강력한 피부 보호막을 선사해줘요. 비타민 나무에 고농축 영양을 가득 담은 씨엘포 프리미엄 브라이트닝 씨벅톤 앰플. 비알티씨 브이텐 멀티 리프트 슬리핑 팩은 비타민 나무 추출물, 오렌지 껍질 오일, 브로콜리 추출물, 병풀 추출물 등으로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열 가지 비타민 특허 성분을 함유한 멀티 바이탈 포스, 비타민 흡수를 돕는 비타 펩타이드가 들어있어서 비타민 폭탄 그 자체예요. 그래서 사용법은 스텝 원! 저녁 세안 후 스킨케어 마지막 단계에서 적당량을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발라주세요. 스텝 투! 비타민 캡슐이 피부에 닿으면 자연스럽게 녹을 거예요. 스텝 쓰리! 꿀잠 자세요. 그러면 효과는 피부의 맑은 빛과 탱글탱글함 뿐만 아니라 메마른 피부에 수분과 활력, 생기를 되찾아줘요. 톡톡 터지는 비타민 캡슐을 가득 담은 비알티씨 브이텐 멀티 리프트 슬리핑 팩.